이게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업적일까에 대한 답이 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호빙요.
드디어 토트넘이 우승을 했습니다. 와, 유로파 우승이 이렇게 좋을 일이야? 우승이 이렇게나 좋은 거였어? 그럴만도 한 게 토트넘이 그동안 챔스 준우승, 리그 준우승, 리그컵 준우승, 역시 토트넘은 안 돼. 그냥 그런 팀이야. 언제부터 토트넘이 우승을 못해서 아쉬워했어? 와 같은 설움과 멸시를 이겨내고 십칠 년 만에 메이저 대회 우승, 유럽 대회 우승은 천구백팔십사 년 이후 처음이라고 합니다. 이제 유로파 우승컵을 넣어 놓으려고 트로피 진열장을 열었는데 뭐야 이거! 그동안 쌓여있던 먼지가 나오면서 런던의 모든 항공편이 취소가 됐다는 유머가 나왔을 정도로 토트넘 우승 정말 오래 기다렸습니다. 손흥민은 유럽 커리어를 시작한 지 십오 년 만에 처음 우승이고 토트넘으로 이적한 지 십 년 만에 첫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의 손흥민의 유일한 트로피는 이천십팔 아시안게임 금메달이었죠. 이거 중요해요. 이거 유로파만큼 중요한 커리어였습니다. 아마 이게 없었으면 오늘날의 유로파 우승 트로피도 없었을 수도 있어요. 그쵸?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부임 직후부터 나는 이 년 차에 항상 우승한다 라는 말을 현실화했습니다. 이게 된다고? 이 년 차에? 와... 포스테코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지난 하반기 내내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단 하나의 집중력, 단 하나의 목표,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했죠. 우리가 리그 성적이 좋지 않고 용납할 수 없지만 우리가 삼 위를 한다고 해서 이 클럽이 바뀌지 않을 거예요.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건 우승컵입니다. 그게 제 의도였어요. 외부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우리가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느끼는지는 정말 중요합니다. 이제 이 클럽은 당당히 서서 스스로를 다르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우리의 우승을 가로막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you know what? 시즌 쓰리는 시즌 투보다 더 좋을 겁니다. 이 양반 인터뷰 기가 막히네. 아, 우리도 인터뷰 이거에 반만 했어도 진짜. 그리고 포스테코 감독은 경기 전 미팅에서 가족과 친구들의 메시지로 구성된 동기부여 영상을 틀어서 많은 토트넘 선수들의 눈물을 쏙 빼놨던 일화도 추가로 밝혀졌습니다. 어쩐지 경기장 안에서 토트넘 선수들이 뭔가 모르게 더 간절해 보였고, 뭐 히샬리송, 반더벤, 로메로를 비롯해서 모든 선수들이 정말 모든 걸 걸고 뛰는 듯한 모습이 눈에 보였어요. 수련의 캠프파이어 메탈을 여기서 써버리네. 이거 정말 한 번밖에 못 써먹는 건데 브금을 뭘 깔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였으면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지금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의 부모님들께선 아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고 있을 겁니다. 괜찮아 아들아, 우승 못하면 어때? 다치지만 말아다오. 이런 메시지들이 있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로써 토트넘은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 확정을 지었고, 이로 인해 예상 수익은 최소 육천만 파운드, 한화로 약 천백억 원 이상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유로파에 올인했던 맨유는 리그 십육 위로 이번 시즌 무관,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진출 좌절, 아디다스 스폰서 계약도 삭감 예상으로 약 칠천칠백만 유로, 한화로 천사백억 원 이상 손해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정말 단순 우승 경쟁이 아니라 누구 하나는 죽는 멸망전이었어요. 우승자가 모든 걸 가지는 The winner takes all, beside the victory. 축구 유튜브를 하다 보면 한 번씩 얻어 걸릴 때가 있는데, 메시 월드컵 우승도 그랬고 카타르 월드컵 우리나라 십육 강도 그랬고 이번 토트넘 우승에도 제가 얻어 걸린 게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승은 선수 따라간다 이론. 유튜브 쇼츠 백만이 넘었는데 제가 보는 토트넘 우승 각은 뭐냐면, 뭐 물론 손흥민, 뭐 메디슨, 비수마 뭐 충분히 우승 커리어 한 번은 있어야 할 선수들이고 한데, 비카리오, 반더벤, 우도기, 저는 얘네들이 심상치가 않아요. 앞으로 우승 커리어가 있어야 될 애들 같아. 뭔지 아시죠? 얘네 우승 커리어가 한 번은 들 것 같아. 근데.
이게 되네? 근데 예언이라기보다는 다시 한번 한마디 또 하고 싶습니다. 우승은 결국 선수 따라간다. 이로써 이로써 손흥민은 정말 누구의 말처럼 토트넘을 떠나지 못한 선수가 아니라 떠나지 않은 선수가 되면서 모드리치, 베일, 케인이 이루지 못한 유럽 대항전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린 상징적인 리더가 되었습니다. 이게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업적일까에 대한 답이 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토트넘 공식 유튜브 채널 퍼레이드 영상의 베스트 댓글이 Sonny officially the best Tottenham player of all time. 물론 글렌 호들이라는 선수가 있지만 토트넘 팬들은 이미 손흥민을 역대 최고의 선수로 취급할 준비가 된 것 같아 보여요. 이게 정말 우승도 우승인데 토트넘에서 손흥민의 서사가 진짜 너무 완벽한 것 같아요. 리버풀 이기고 챔스 우승했으면 손흥민 GOAT 못 됐어. 진짜 수많은 실패. 한때는 잠깐 라멜라한테 주전 밀린 적도 있어. 데스크라인, 득점왕, 거기에 우승하고 싶어서 떠난 완벽한 조연 케인, 클럽 암흑기, 팬들을 향한 사랑, 주장. 이 대한민국 선수는 축구 역사에 길이 남을 영국 프리미어리그 클럽 토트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로 기록될 것이고, 중요한 건 그의 여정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치 메시에게 월드컵 우승 트로피가 따르면서 펠레, 마라도나를 넘고 축구 역사상 고트가 된 것처럼 손흥민에게도 우승 트로피가 따르면서 역대 대한민국 축구선수 고트 반열에 오르는데 가장 까다로웠던 문턱을 넘게 되었습니다. 손흥민도 인터뷰에서 감정이 많이 복받친 모습이었습니다. 정말 지난 십 년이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면서 많은 감정이 교차했을 것 같아요. 너무 오래 걸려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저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인해서 저를 조금이라도 좋아해 주시는 감정이 느껴졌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가장 화려했던 멤버와 가장 폼이 좋았던 전성기 시절에는 꿈을 이루지 못하다가 손흥민 말대로 십 년 중 가장 힘들었을 때 메이저 대회 우승 트로피를 든다는 게 참 인생 모르는 것 같습니다. 어, 신기하다. 아이러니하다. 어쩌면 정말 그 말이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꼭 손흥민 선수에게만 해당되는 말이 아니라 저도 요즘 인생에서 속는 셈 치고 한번 믿어보자 하는 말이 딱 두 개가 있거든요. 그냥 해라 와 유일하게 운을 이길 수 있는 건 끈기다 라는 말. 뭐 이 손흥민 우승과 관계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지만 저도 이 손흥민 선수의 우승을 보면서 제 인생에도 다시 한번 힘을 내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물론 손흥민은 지난 십 년 동안 정말 착실하게 올바르게 잘 살아왔으니 인생에서 이런 보상도 따르는 거라고 생각해요. 우승 후에도 정말 모든 선수들이 손흥민을 가장 많이 떠올리고 가장 먼저 언급하고 그러는 게 대표적인 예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중에서도 메디슨은 애프터 파티에서 손흥민을 보고 I swear he's the best human you will ever meet. 내가 장담하는데 너가 평생 만나게 될 사람 중에 제일 좋은 사람, 인간 고트, our captain, 우리 주장. 토트넘은 경기가 끝나고 아침 일곱 시까지 파티를 즐겼고 일부 선수들은 아예 잠을 자지 않았다고 합니다. 와, 얼마나 신날까 진짜. 얼마나 행복할까. 자신의 본업에서 성과를 낸다라는 게, 그 성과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의 축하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게 인생에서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행복 중 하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부럽다! 인생에서 저런 감정을 느껴볼 수 있고 또 이룰 수 있다는 게 멋있다! 손흥민 선수 진심으로 축하합니다.